네, 두산건설 진단 시간입니다. 두산건설은 일단은 건설회사들 전체가 오늘 조금 <clears throat> 훈풍이 불었죠. 지수가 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재건축보다도 리모델링 허가가 이제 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국회에서 이제 그 건설주들이 조금 호재로 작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산건설은 아무래도 자본잠식으로서 감자하고 증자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감자하면요, 주가가 지금 1,700원짜리가 10대1 간자면 17,000원 되거든요. 그러면 17,000원 가치가 안 되잖아요. 그럼 또 빠진단 말이죠. 단기 낙폭과대 반등이니까 낙폭과대 반등은 조금만 수익 나면 챙기고, 상한가로 가는 종목이 상황이 멈추고 거래가 많이 터지면은 축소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어려우시죠? 예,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무엇이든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하나만 알면 쉽습니다. 공부만 하세요. 책 좀 몇 권 읽으시면 주식의 원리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부자아빠 주식학교에서는 여러분 전 국민에게 정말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을 강의합니다. 부자아빠의 30년 노하우로 강의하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많이 오시는데 다음 카페에 있어요. 다음 카페. 다음에 부자아빠 주식학교 카페를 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제가 글을 개인 투자가들을 위해서 삼성 포럼, 삼성 세리에 있는 그 경제연구소에서 만든 포럼, 세리에 있는 포럼에 우리가 지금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랭킹 2위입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많은 종목들과 올리니까 가입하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그 부자아빠 주식학교에서는요, 실시간 리딩이 있습니다. 실시간 리딩. 지금 여기에 올린 동영상들이 여러분 전부 공부할 거고요. 지금 이제 메뉴판을 보여드리면은 여기 여러분들이 궁금해요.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한 모든 질문을 여기서 부자아빠가 실시간으로 다 받아주시니까 질문을 여기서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황하고요, 기법 강의도 여기서 쭉 차트하고 여러분 올려드리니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강의해 놓은 것들이 전부 여기에 올라와 있습니다. 요 방에 VOD 주식 매매 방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거기 다 저장돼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